안녕하세요. 강동파크 골프장을 소개할게요. 강동파크 골프장은 서울시 강동구 천호대로 1595 강동구청 뒤 공원에 있어요. 지하철 5호선 천호역 3번 출구에서 걸어서 10분 정도 걸리니까 편해요. 코스는 9홀의 총 길이가 약 1100m예요. 페어웨이는 천연잔디, 그린은 관리가 잘 된 인조잔디라서 초보자도 부담 없이 플레이할 수 있어요. 1번 홀은 파3, 5번 홀은 파4로 난이도가 골고루 분포되어 있어요. 운영 기간은 4월부터 11월까지이고 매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용할 수 있어요. 월요일은 문을 닫으니까 참고하세요. 이용료는 무료이고 장비 대여비만 1,000원이에요. 주차는 강동구청 공영주차장을 이용하면 처음 이 시간은 무료고 이후에는 시간당 1,000원이에요. 클럽하우스에서 장비 대여 판매가 가능하고 화장실과 음수대, 벤치도 잘 갖춰져 있어요. 코스를 살짝 알려드릴게요. 3번 홀은 나무 그늘이 많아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칠 수 있고 7번 홀 옆에는 벤치가 있어서 라운딩 중 잠깐 쉬기도 편해요. 마지막 9번 홀은 그린 주변 경사가 있어서 전략적인 어프로치가 필요해요. 주민분들이랑 동호회분들이 잔디 상태 정말 좋다, 세대 상관없이 모두 즐기기 좋다는 후기도 많아요. 강동파크 골프장은 접근성, 코스 관리, 부대시설 모두 만족스러운 곳이에요. 자연 속에서 편안하게 라운딩하고 싶다면 꼭 한번 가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